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짓궂은 청소년들은 친구가 생일이 되면 남들이 다 부르는 노래는 밋밋하다고 느껴서인지 가사를 바꿔서 불러줍니다. 왜 태어났니? 왜 태어났니? 인구도 많은데 왜 태어났니? 하면서 어, 굉장히 심각한 질문이긴 한데 누구도 심각한 표정으로 노래를 부르지는 않습니다. 꼭 대답하라고 다그치면서 부르는 노래도 아닙니다. 그냥 축하한다라는 의미로 왜 태어났느냐고 웃으면서 노래를 불러줍니다. 저는 개척교회 하면서 이 노래를 교회로 바꿔서 많이 불렀습니다. 왜 태어났니? 왜 태어났니? 교회도 많은데 왜 태어났니? 힘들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기도 하고 그 노래를 부르다 보면 어, 교회가 무엇인가? 나는 무엇을 위해서 목회하고 있는가? 라는 생각을 어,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왜 필요할까요? 제가 이런 어, 노래를 부를 때 가장 많이 생각했던 성경 구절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이 어, 예수님의 산상설교이잖아요. 그 중에 들어있는 말씀인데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할 것이요. 이 말씀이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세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너희가 세상에 빛을 비추면 산 위에 있는 동네조차도 숨겨질 수 없다. 이렇게 해석한 것이죠. 그런데 나중에 공부하고 보니까 산 위에 있는 동네는 세상이 아니라 너희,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인 교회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있는 동네조차 숨겨질 수 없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있는 동네인 너희는 숨겨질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 뜻이 더 분명해집니다. 사람이 등불을 켜는 이유는 말 아래 두거나 침대 밑에 숨겨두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그런 어리석은 사람은 없겠죠. 등불을 켜서 등경 위에 높은 곳에 두어서 어두운 방을 밝히기 위해서 등불을 켜는 것입니다. 말이라는 것은 곡식을 측량하는 도구입니다. 모디우스라고 하는데요. 곡식을 측량하는 도구인 말 속에 숨겨두기 위해서 등불을 켜는 사람은 없겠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있는 동네, 산 위의 폴리스는 숨겨질 수 없다.
이것이 교회라는 것이죠. 산 위에 있는 동네처럼 산 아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투명하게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만드신 공동체, 그것이 교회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산 위의 폴리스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보고 아, 나도 저렇게 살, 살아야겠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 산 위의 폴리스가 교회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투명하게 숨기는 것이 없이 세상에 자신들의 진면목을 보여줌으로써 세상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세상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공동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교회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말씀이 산상설교 속에 들어 있습니다. 산상설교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주는 말씀이고, 산상설교의 마지막 부분은 모래 위에 지은 집과 반석 위에 지은 집이라는 비유로 끝을 맺습니다. 집을 지을 때 중요한 것은 얼마나 넓게, 얼마나 높게 짓느냐 하는 것보다는 기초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래 위에 짓느냐, 반석 위에 짓느냐. 모래 위에 지으면 더 빨리 지을 수 있겠죠? 겉으로 보면 비슷하게 보일 것 같기도 해요. 그러나 평소에는 모르겠지만 폭풍이 불어 닥치면, 풍랑이 일어나게 되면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무너질 것이고 반석 위에 지은 집은 든든하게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교회가 기초가 무엇인지, 그 기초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 주님의 명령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교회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교회이고요. 주님의 말씀을 듣고도 순종하지 않는 교회는 모래 위에다가 지은 어리석은 집과 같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제자들이라면 숨길 것이 없습니다. 반석 위에 지어진 집의 특징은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이시기 때문에 숨길 게 없어요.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예수님이 교회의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말로는 예수님이 주인이라고 말하지만 실질적으로 머리이신 주님이 그 교회의 왕이 아니시기 때문에 숨길 게 많습니다.
숨길 게 많은 교회는 산 위의 동네가 아닙니다. 왜 태어났니? 왜 태어났니? 교회도 많은데 왜 태어났니? 우리 교회들이 세상에 비치고 산 위의 동네처럼 안 믿는 세상 사람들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는 그런 교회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예수님을 교회의 왕이라고 선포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숨길 것이 없는 공동체, 산 위에 지어진 도시, 산 아래 사람들이 바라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살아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사람들의 모임, 이것이 교회의 존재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